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유월 둘째 주를 맞이한 지금 연초에 세운 계획에 대한 중간 점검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알찬 한 주 보내시길 바라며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시립장례문화센터 건립에 국비와 도비 총 사십일억 원 지원이 확정돼 사업 추진이 원활해질 전망입니다. 한시적 규제유예 대상 과제가 선정됐습니다. 각종 규제로 묶여있던 동부권 개발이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친환경, 고효율, 대량 수송이 장점인 철도가 우리시 대표 교통수단이 됩니다. 철도 교통도시로의 계획과 현황 들여다봅니다. 유월부터 민원에 대한 궁금증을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 상담할 수 있습니다. 보건소가 청소년들의 건강과 바른 식습관 형성을 위해 아침밥 먹기 운동을 벌입니다. 관내 초중고등학교의 교육환경 개선을 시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바뀐 교육 현장 찾아가 봅니다. 시가 추진하는 시립장례문화센터 건립에 국비와 도비 총 사십일억 원을 지원받게 돼 사업 추진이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이동면 어비리 약 오십팔만 제곱미터 부지에 들어설 시립장례문화센터. 약 천백구십육억 원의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는 이 사업에 시가 중앙정부와 경기도와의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국비와 도비를 합해 총 사십일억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이를 통해 내년 완공을 목표로 올 시월부터 공사에 들어갈 건립사업 추진이 원활해질 전망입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장례식부터 납골까지 한 번에 이용할 수 있어 용인 시민은 물론 수도권 남동부 지역 주민들의 활발한 이용이 예상되는 용인 시립장례문화센터는 화장장과 봉안당, 장례식장 외에 자연장지가 조성되며 기존 장례시설에서 흔치 않았던 수변공원과 조각공원 등의 휴식공간과 삶과 죽음에 대해 성찰해 볼 수 있는 세계 장례문화관 등을 함께 조성해 가족 나들이 명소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국비와 도비 지원으로 탄력을 받게 된 시립 장례문화센터. 이번 건립으로 용인이 선진 장례문화의 메카로 새롭게 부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칠일 중앙규제개혁위원회에서 경제 활성화와 취약계층의 어려움 해소를 위한 한시적 규제 유예 과제 이백팔십 개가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각종 규제로 묶여있던 동부권 개발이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이번에 결정된 한시적 규제 유예안은 창업투자 애로 요인 해소, 영업활동 부담 경감, 중소기업과 서민의 어려움 해소의 세 가지 분야 총 이백팔십 건입니다. 선정 과제 중에는 용인시가 건의한 보전지역 내 기존 공장에 한해 현행 이십 퍼센트의 건폐율을 사십 퍼센트로 확대하는 안과 관리지역 세분화 작업이 완료되기 이전 공장의 경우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 사십 퍼센트를 적용하는 안 등이 포함됐습니다. 이 같은 결정은 이달 말부터 개정 절차를 거쳐 이천십 년 일월 일일부터 백사십오 건이 한시적으로 적용되고 나머지 백삼십오 건은 항구적으로 개선돼 시행됩니다. 규제 개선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으로 경기도로부터 상반기 불합리한 규제 개선 평가 결과 장려상을 받기도 한 우리 시는 이번 한시적 규제 유예를 계기로 균형 있는 도시개발에 더욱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친환경성과 대량 수송이 장점인 철도가 우리 시를 대표하는 교통수단이 될 전망입니다. 내년 개통을 앞둔 용인 경전철을 비롯한 철도망 구축으로 용인이 명실상부한 철도 교통도시로 거듭납니다. 우리 시의 고질적인 교통체증을 시원하게 뚫어줄 철도. 우선 배기가스 없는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주목받는 용인 경량전철이 내년 칠월 본격 운행됩니다. 구갈역에서 동백지구와 용인 시내를 거쳐 에버랜드까지 열다섯 개 역을 연결해 용인의 동선은 물론 인근 도시와의 연결망으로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함께 성남 우리에서 출발해 용인 죽전과 구성, 기흥, 상갈 등 여섯 개 역을 지나 수원까지 이어지는 분당선 연장과 정자에서 수지를 거쳐 광교까지 연결하는 신분당선 연장의 두 개 복선전철 건설 사업이 한창입니다. 특히 신분당선 연장 구간이 이천십사 년 말 개통되면 수지에서 강남까지 이십 분이면 진입 가능해 수지를 비롯한 용인 서북부 지역의 교통난 해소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기 오염이 없어 환경 친화적이며 에너지 효율이 높고 연결망 간 환승으로 빠르고 편리한 철도. 시는 친환경 교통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노력을 다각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민원 안내 콜센터가 시민들에게 한 걸음 가까이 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제 각종 민원 업무에 관한 궁금증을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민원 안내 콜센터가 유월 일일부터 휴대전화 문자 상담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용인시 대표번호 일오칠칠에 천백이십이 번으로 문자를 보내면 시민 누구나 빠르고 정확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화 없이는 의사소통이 어려운 청각장애인이나 언어장애인, 또 전화통화가 어려운 상황의 시민들도 휴대전화만 있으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 버스 노선이나 운행시간, 관광정보, 공연 장소와 시간 등의 간단한 문의사항이 있을 경우에도 문자 메시지 한 통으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어 통화보다 문자 전송이 익숙한 젊은이들의 활발한 이용이 예상됩니다.
문자 상담 서비스는 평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이루어지며 별도의 정보 이용료 없이 문자 전송 요금만 부과돼 전화 상담에 비해 비용 절감 효과도 클 것으로 보입니다. 공부 잘하고 싶은 학생은 꼭 아침밥을 먹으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성장은 물론 뇌의 활동을 위해서도 아침 식사가 중요하다는데요. 보건소가 청소년 아침밥 먹기 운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다른 연령층보다 특히 영양 섭취가 중요한 성장기 청소년. 그러나 요즘 청소년들은 불규칙한 식사가 잦고 영양 불균형이 심각하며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보건소는 유월부터 칠월까지 관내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아침밥 먹기 캠페인을 벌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뇌에 영양을 공급할 수 없어 학습 능률이 떨어지고 비만과 위장 질환도 가져올 수 있음을 인식시키기 위해 각 학교마다 영상물을 상영하고 홍보물과 가정통신문을 배부하는 것은 물론 아침 결식 학생들을 위한 아침 식사 대용 음식도 제공합니다. 각 구 보건소가 함께 펼치고 있는 청소년 아침 먹기 운동. 청소년들의 성장과 건강을 위한 바른 식습관 형성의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교육에 대한 투자는 미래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투자라고 하죠. 우리 시도 관내 초중고등학교의 교육환경 개선에 팔을 걷어붙이고 있습니다. 새롭게 바뀐 교육 현장, 이상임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용인시는 교육경비 지원 사업을 통해 교육환경 개선과 지역 인재 육성에 나서고 있는데요. 올해에는 학생들에게 직접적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시설과 학습 활동에 우선 필요한 사업을 중점적으로 총 백오십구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어학실 구축 사업을 통해 아이들은 새로워진 교실에서 게임을 통한 학습으로 더욱 재미있게 공부하고 원어민 교사에게 직접 영어를 배우며 보다 친근하게 생활 속에서 영어를 익히게 됩니다.
오시고 나서 더 쉽고 재밌게 영어도 배울 수 있고 어, 또 오 학년 영어가 조금 어려웠는데요. 어, 원어민 선생님이 더 잘 가르쳐 주시고 어, 일상생활에서 배우는 영어를 여기서도 쉽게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새롭게 꾸며진 도서실은 여러 분야의 다양한 책들로 가득하고 갑자기 아픈 아이들은 보건실에서 치료를 받고 편안하게 쉴 수 있고요. 새로 만들어진 다목적 강당에서는 비가 오거나 더운 날씨에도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학교 급식시설도 새롭게 꾸며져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우수한 우리 농산물을 지원해 믿을 수 있는 먹을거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용인시는 유월부터 지역에 있는 백오십구 개 초, 중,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계속적인 지원을 해나갈 계획인데요. 앞으로도 용인시는 우리 학생들이 보다 좋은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고 희망입니다. 용인시의 교육경비 지원 사업을 통해서 학습 환경이 많이 개선됐는데요. 이 학생들이 잘 자라주어서 우리 지역의 인재로 거듭나기를 기원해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난 육 일 정종환 국토해양부 장관과 서정석 시장이 흥덕지구와 서울 강남을 잇는 용인 서울고속도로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길이 이십이 점 구 킬로미터의 용인 서울고속도로는 현재 구십팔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며 개통되면 수지지역 주민들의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제오십사 회 현충일 추념식이 육 일 토요일 현충탑 경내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식은 서정석 시장을 비롯해 박준선 국회의원, 기관 단체장, 국가유공자와 시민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건하고 엄숙하게 진행됐습니다. 시가 이달부터 도시관리계획 관련 연혁정보와 도시계획 자료를 전산화하는 도시계획정보체계 유피아이에스 구축 사업에 착수합니다. 용인 지역의 도시계획이 도입된 이래 최초 고시부터 현재까지 모든 기록을 전산으로 일원화하는 일 단계 표준 시스템이 오는 이천십 년 완료될 예정입니다. 경안천 창포 단오축제가 지난 삼 일 포곡읍 경안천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축제는 전통 단오제와 길놀이, 풍물단 공연 등 단오절의 흥과 멋을 맛볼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여성회관이 진행하는 여성 취업 설계를 위한 상담 프로그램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기간은 이십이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이며 용인시에 거주하는 여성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 장애인 명의나 장애인의 주민등록상 보호자 명의의 자동차 검사 시 검사 수수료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통안전공단 용인 자동차 검사소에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구 년도 용인시 개인택시 운송사업 신규 면허 대상자를 칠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시청 교통과에서 접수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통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 정보입니다. 연일 초여름 날씨를 보여 슬슬 에어컨 가동하실 텐데요. 쓰시기 전에 묵은 때를 먼저 벗겨내는 것이 건강을 위해서 또 절전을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날씨는 덥지만 마음은 시원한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